자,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까지 살리셨어요. 그러면 그건 굉장한 거 아닙니까? 그 누구도 그런 일을 못했고 그런 소리조차도 이게 그런 일을 하는 거 보지도 못했고 그런 소리조차도 들어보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그 엄청난 사건이 그들 눈앞에서 벌어졌단 말입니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어요. 이건 속임수가 아니잖아요. 나사로가 죽은 것도 분명히 봤고 무덤 속에 장사된 것도 분명히 봤어요. 시간도 이미 나흘이 지나서 냄새가 나게 됐는데 문을, 무덤 문을 열어놓고 나사로야 걸어 나, 나와라 하니까 그 나사로가 수족을 동인 채로, 그러니까 죽길, 죽, 죽고 나면 이제 이렇게 돌돌 말잖아. 그거 그대로 걸어 나오는 거 그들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엄청난 사건 아닙니까? 그러면 예수님에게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죽은 사람도 살리는 능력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야. 분명히 알만한데도, 그래서 그걸 믿을만한데도 이들은 믿지 않아요. 이런 사람들은 뭘 봐도, 뭔 소리를 들어도 믿지 않는 거죠. 이미 그 마음이 완악해진 거예요. 마음이 닫힌 거예요. 아예 처음부터 믿지 않겠다고 작정한 사람들은 뭘 봐도 못 믿어요. 그들이 굉장한 사건을 보지 못하고 그 하나님의 능력을 보지 못해서가 아니라 아예 처음부터 안 믿겠다 작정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어떤 일을 일으키시고 예수님이 그들 앞에서 어떤 기적을 일으켜도 그들은 믿지 않는 거죠. 완악하니까. 그래서 그 완악하다는 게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완악하다는 건 다시 말하면 자기 고집을 꺾지 않는다는 것이고 자기 생각을 버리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자기 생각, 자기 지식, 자기 경험, 자기 가치관. 이걸 절대로 버리지 않겠다고 작정한 거죠. 그러니 그들에겐 그게 자기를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인데도 그걸 고집하다가 그냥 그대로 멸망하고 마는 겁니다. 근데 또 개중에는요, 예수님을 믿는 것 같고 예수님이 일으키시는 기적을 보고서 마음이 흔들린 사람들도 있어요. 진짜 아닌가? 아무나 이런 일을 못하는 건데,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면 이런 일을 못할 텐데, 그런 생각이 있지만 사람들 앞에서 자기가 예수님 믿는다고 말을 못해요.
예수님 믿는다는 그 믿음을 표현을 못하고 그 믿음을 드러내지 못해요. 왜? 사람들이 두려우니까. 오늘 본문하면 출교당할까 두려움이라 그러죠. 사십이 절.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출교당한다는 건 그래 이제 그 공동체로부터 쫓겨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무것도 못해요. 사람들과 상계 거래도 못하고 사귀지도 못하고 정말 말 그대로 이제 외톨이가 되는 거죠. 모든 관계가 다 단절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무서운 것은 사실입니다. 지금 세상하고 달라요. 관계가 완전히 단절이 돼요. 누구하고도 아는 체를 못하고 사귀지도 못하고 어떤 거래도 못하는 거예요. 그 사람과 같이 거래하면 거래했던 사람마저도 같이 출교당한 거니까 누구도 아는 체 않는 거죠. 근데 그게 무서워서 그래요. 근데 그들은 사십삼 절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사람들이 어떻게 보느냐가 하나님이 어떻게 보시느냐보다도 더 중요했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그, 그 믿음을 드러내지 못했다 하는 말이거든요. 자, 사람은요, 그래서 같은 무리가 필요해요. 무리가. 우리가 믿음을 지킨다고 하는 건 어둡고 캄캄한 세상에서 촛불 한 자루 드는 것과 같아요. 혼자 있다 보면 나 혼자 촛불 든 것 같죠. 이 촛불, 이 한 자루 갖고 어둠을 몰아내는 건 정말 불가능해 보여요. 그래서 위태롭고 그래서 무섭고 두렵죠. 근데 이 촛불이 한 자루가 두 자루가 되고 네 자루가 되고 열 자루, 백 자루가 되면 그 다음부터는 달라져요. 큰 힘을 갖게 돼요. 우리 촛불혁명 봤잖아요. 그래서 교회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혼자서 믿음 지키기는 정말 힘들고 어렵고 두려워요. 자꾸 사람들이 보여요. 하나님보다도 자꾸 사람들이 더 커 보이고 사람들이 자꾸 두려워요. 그 안에서 내 믿음을 지켜낸다는 것이 정말 힘들고 어렵죠. 근데 같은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끼리 자꾸 모이면, 자꾸 사귀고 그래서 자꾸 모이면 거기서부터 힘이 생긴다니까요. 그걸 이겨내게 돼요. 그러니까 믿음이란 건 결국 뭐냐면 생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생각이. 보는 눈이 달라지고 가치관이 달라지는 거예요.
물건 파는 장사하는 사람들도요, 자기가 파는 물건들을 자꾸 보고 또 보고 오니까 그 사람은 어떤 게, 그 사람들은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나쁜지 알아요. 우리는 모르잖아요. 우리는 그게 그거 같은데 우리 눈에 좋아 보이는데도 그 장사하는 사람들 눈에는 그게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그들은 왜 그러냐면 자꾸 보니까 그래요. 자꾸 보고 또 보고 자꾸 그걸 접하니까 보는 눈이 생기는 거죠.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나쁜지. 믿음도 마찬가지거든요. 말씀을 자꾸 듣고 자꾸 읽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다 보니까 보는 눈이 생겨요. 사람을 보는 눈이 생기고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에 보는 눈이 생겨요. 처음에는 겉으로 드러난 것만이 크고 그것만이 다라고 생각했는데 말씀을 자꾸 듣고 또 듣고 또 듣다 보니까 생각이 바뀌거든요. 아, 진짜 중요한 건 눈에 보이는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겉으로 보이는 반짝이는 것에 더 이상 속지 않게 되고 그 사람들의 진심이 어디 있나 그걸 찬찬히 살펴보게 돼요. 살아가면서 당하는 사건도 그래요. 그 사건들도 우선 눈에 딱 보이는 거, 우선 접하게 되는 거, 그것에만 흔들리지 않아요. 찬찬히 살펴봐요. 그래서 그 중심이 뭔지를 알게 되고, 그래서 올바르게 판단하게 돼요. 그게 뭐 어디서 나오냐? 말씀이거든요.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계속해서 듣고 또 듣고 또 들으면서 보는 눈이 생기고 생각이 바뀌어요. 이런 사람들이 서로 같이 사귀는 거죠. 교회 안에서. 그렇게 같은 믿음을 갖고 있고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끼리 자꾸 사귀고 자꾸 모이고 이러다 보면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거든요. 내가 흔들릴 때도 같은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과 만나고 사귀면서 흔들렸던 내 믿음에 다시 힘을 갖게 돼요. 위로를 받게 되고 도움을 얻거든요. 그래서 누구와 사귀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중요한 거예요. 여기 본문에 나오는 관리들도 예수님이 하시는 그 일을 보면서 깨닫고 알게 되거든요. 아, 이분이 진짜라는 거 믿게 되는데 그걸 드러내지 못해요. 왜요? 따로따로 떨어져 있으니까.
그들이 서로 같이 모여서 서로 같이 영향력을 주고 서로 같이 붙들어 준다면 그 믿음이 굳게 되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믿는다고 고백하게 되고 그 자기들로 억압하고 믿음을 흔드는 세력들과 맞설 수 있게 돼요. 근데 이게 같이 하나가 되지 못하고 서로 따로따로 떨어져 있으니까 그 믿음이 바로 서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같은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과 자꾸 사귀셔요. 그들과 자꾸 만나야 돼요. 자꾸 생각을 나누고 자꾸 자기 신앙을 나누고 이게 자꾸 간증을 나누는 거예요. 그런 모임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사귀면서 서로를 붙들어주고 서로에게 도움을 주고 그러면서 같이 커가는 거죠. 같이 강해지는 거예요. 믿음이 같이 커가고 믿음이 같이 강해지는 거죠. 그렇게 살아갑시다. 그러려면 교회를 소중히 여겨야 된다니까요. 교회를 소중히 여기고 교회를 사랑해야 돼요. 그게 결국 자기를 살리는 길이죠. 그리고 서로 교우들끼리, 서로 성도들끼리 서로 소중히 여기고 자꾸 사귀고 자꾸 만나야 돼요. 자꾸 만나니까 교회 모임 안에 들어와야죠. 구역 안으로 들어와야 되고 신도회 안으로 들어와야죠. 그게 나를 지키는 것이고 그게 나를 살리는 거라니까요. 우리 전주신흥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고 우리 성도들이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열고 이제는 말씀이 이게 진리고 이 말씀이 생명이다 깨닫고 말씀 앞에 마음을 열어 자꾸 듣고 또 듣고 또 들어서 내 생각이 바뀌고 보는 눈이 달라지고 가치관이 변화돼야죠. 그렇게 해서 이제는 자꾸 모여야죠. 자꾸 자꾸 사귀고 자꾸 모여서 같이 커가는 것이고 같이 자라나는 거예요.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언제나 계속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말씀이 이해가 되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앞에 우리 마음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젠 자기 생각, 자기 가치관, 자기 경험, 자기 지식 내려놓고 겸손하게 말씀 듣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 영혼 속에 스며들게 하시사 이제 우리의 가치관이 달라지게 하시고 생각이 바뀌게 하시고 보는 눈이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그런 생명이 이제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게 하시고 그런 생명을 담고 있는 사람들끼리 자꾸 모이게 하여 주옵소서. 자꾸 사귀게 하시사 서로가 더 커가게 하시고 서로가 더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기도합니다. 한 사람 한 가정 빠짐없이 일일이 찾아가셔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가정, 가정들이 다 평안하게 하시고 식구들이 다 건강하게 하시며 생업이 다 형통하게 하시고 문제들이 다 해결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말씀을 지키게 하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꾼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새날이 올 줄 믿습니다. 성도들은 질병을 이겨내고 물질 어려움을 극복하고 수많은 문제를 해결하며 살아가는 그 새날을 살게 하시고 교회 안에서는 예배가 살아나 빈자리가 가득 채워지며 언제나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새날이 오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모든 성도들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